안녕하세요. 복지원예사 자격시험 암기노트 대단원의 마지막 강의가 되겠습니다. 방심은 금물 아시겠죠? 자, 이번 시간은 의학부문 정신의학, 재활의학, 간호학, 작업치료 내지는 상담심리학 파트에 나오는 내용 중에서 숫자와 관련된 부분들을 정리를 했습니다. 자, 한번 같이 보실까요? 우선 정신분열병, 조현병이라고 하죠. 조현병의 발병 시기는 15세에서 20세 되고요. 정신분열병의 평생 유병률은 100명당 1명, 즉 1%, 전체 인구의 1%에 해당되고요. 다음 매년 발병률을 보면 10,000명당 2 내지 5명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한 문제에 다 이렇게 들어있는 게 아니고요. 이것 따로 이것 따로 이것 따로 여기저기 교재 내에 흩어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것을 찾아서 정리한 겁니다. 다음 뇌성마비는 10,000명 출생아 중에서 5 내지 6명꼴로 발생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신분열병은 10,000명당 2에서 5명이고요. 뇌성마비는 1000명당 5 내지 6명입니다. 숫자 헷갈리지 않도록 잘 봐주세요. 다음 도수 근력 측정 MMT에서 기능적으로 의미가 있는 것은 3등급 되겠습니다. 3 페어. 이 3은 팔꿈치를 구부릴 수 있다. 이렇게도 되어 있습니다. 다음 도수 근력 측정 MMT에서 근육 수축이 가능하고 능동 관절 운동은 불가능한 등급은 1등급 되겠습니다. 1등급. 요거는 이렇게 문제로 나와 있는 부분만 뽑은 거고요. 여러분들은 교재 전체를 정확히 또 훑어보셔야 됩니다. 다음 목뼈는 7, 7개, 등뼈는 12, 갈비뼈는 12, 허리뼈 5, 엉치뼈 5, 뇌신경은 12, 이런 숫자들이 그 보기에 등장을 합니다. 이거 뭐 다 외울 수 있겠습니까? 반복해서 보는 수밖에 없겠죠. 목뼈 7, 등뼈 12, 갈비뼈 12, 허리뼈 5, 엉치뼈 5, 뇌신경 12. 다음 척수 손상을 입어 체온 조절이 어려운 것은 T8.
되고요. 척추 손상에서 손목의 움직임이나 휠체어가 가능한 것은 C6 되겠습니다. C6. 다음 욕창 방지는 2시간마다 2시간, 이것 때문에 넣는 거죠. 2시간. 그 다음에 견관절 굴곡 범위는 0에서 180도고요. 주관절은 0도에서 150도 되겠습니다. 되시겠죠? 다음 비언어적 의사소통은 50에서 75%, 그 다음에 정상 상태의 긴장도는 23도 되겠습니다. 내담자의 감정 상태를 알 수 있는 단계는 3단계이고요. 웩슬러 지능검사에서 지적 장애인과 비장애인 사이의 경계선에 해당되는 지능검사 수치는 70에서 79이고요. 장애 수준은 69 이하이면 장애 수준으로 되겠습니다. 평균은 90에서 109 되고요. 그런데 기출문제 제3회에 보면은 지능검사에서 정신지체는 70 이하라고 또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성인용 지능검사는 의 대상은 16세에서 64세 성인이 되겠습니다. 16에서 64세, 16에서 1664, 1664, 16에서 64세. 다음 BDI 우울증 자가진단검사죠. BDI 검사에 의한 약물치료는 24점 이상이 대상이 되겠습니다. 24점 이상. 다음은 MMPI의 검사 대상의 언어성은 IQ가 80 이상이 되겠습니다. 다음 MMPI의 정상 범주는 30에서 70이고요. MMPI profile의 과잉 활동은 MA 71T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는 저한테 묻지 마세요. 다음 외부 환경에 능동적으로 이런 표현이 나오면 그 알파파, 베타파 이런 것 중에서 베타파에 해당되고요. 13 내지 30Hz 되겠습니다.
자, 이거 제가 정리를 하기는 했는데요. 사실 이 부분은 시험에 그렇게 많이 나오는 부분은 절대 아닙니다. 그 기출문제 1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의학 부분에서 수치와 관련된 문제는 거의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고득점을 목표로 하시는 경우에는 이거를 정리하고 가시는 게 자신감도 생기고 또 다른 부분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도 이 걸림돌을 제거하는 거기 때문에 필히 꼭 정리는 좀 하셔야 되고, 더군다나 이번 시험부터는 기출문제를 공개한 상태입니다. 기출문제를 1회, 2회, 3회 공개를 했기 때문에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올지 정말 알 수 없어요. 더 기출문제대로 이렇게 쉽게 낼 테니까 참고해라 이런 뜻으로 넣은 건지, 아니면 기출문제 다 공개해놓고 그거와 다른 전혀 다른 새로운 문제를 어렵게 낼지는 정말 알 수가 없겠죠. 따라서 우리는 열심히도 해야 되지만 방심하지 않고 끝까지 잘 정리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한 말씀 더 드리자면, 저희가 여태까지 암기 노트 해가지고 공부를 해왔는데 명목상으로만 보면 이 암기 노트에 나오는 내용보다는 이 암기 노트에 있지 않은 부분들이 교재상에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당연히 시험 문제도 그 부분에서 훨씬 더 많이 나오겠죠. 단지 우리는 그 내용 중에서 저와 같은 비전공자가 참 암기하기 어려운 식물 이름, 360개가 넘는 식물 이름과 그 다음에 암기하기 힘든 숫자들에 대해서만 암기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정리한 것 뿐이고요. 시험 문제는 이 부분 말고 다른 부분에서 훨씬 더 많은 문제가 나오니까 교재를 반드시 여러 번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몇 번 보셨죠? 3번이요? 그러면 몇 번을 더 보실 예정이시죠? 네. 잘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복지원예사 활동을 하면서 현장에서 혹시 저를 만나시게 되면 꼭 좀 아는 척 해주세요. 네. 여러분들이 격려를 많이 해주시면 다음에 제가 또 강의를 더 할 기회가 있고 그때는 제 얼굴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od luck, good luck.